왜 속은 거야?
뭔데? 아,
에이투 건전지랑 건전지랑 뽀글이. 어 깜짝아. 집에 에이투 건전지가 없기에 밖에 계시는 저희 아버지께 연락을 드려보겠습니다. 야,
왜?
에이투 건전지 넣으라고 하는데 우리 집에 에이투 건전지가 없어서 못 사용한다? <laughs> 바로 못 사용해보다니 마음이 아프다.
슬프네.
오, 있어 여기 안에.
어! 뭐야?
<laughs> 어쩐지 묵직하더라, 설명서가.
아쉽네.
아쉽다고? 뭐가 아쉬워?
아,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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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<laughs> 뭐가 아쉬워? 짠! 아빠한테 한 소리 듣겠구만. 짜란! <laughs> 이건 뭐야? 지역에서 온 거야?
뭔데? 아, 궁금.
<laughs> 개쩌. 약간 나 거기 나가도 될 것 같아. 지옥에서 온 음식 있잖아. 그 사진 올려도 될 것 같아.
아, 콘텐츠 만들어도 되겠다.
<laughs> 야, 대박이야.
신박한 레시피 알지?
응. 자, 보여줍니다. <laughs> 짜잔.
어머, 어, 뭔 일이야? 뭔 일이야? 저 먹을 수 있는 거야?
먹을 수 없지. 이게 어떻게 먹어. 솔직히 약간 못 먹는 상이지만 그래도 맛은 궁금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. 그럼, 오. 에?
음. 시연이는 뭐 받았어?
만두랑
응.
볶음 우동인가 이게?
어, 볶음 우동.
짠.
야키 우동? 어. 맛있겠다.
히히. 짠, 배달이 왔습니다. 뜯어야지. 아빠, 제 운전 실력이 어땠나요?
음, 잘했어요.
<laughs>
근데 차선 변경을 많이 하면 좋겠다. 골목에서 three point turn하고, 어? 하고, 차선 변경 몇 번 하면 좀 괜찮겠다. 속도는 많이 낼 필요는 없어. 어? 급한 사람은 다 피해가.
응.
아빠 그러지 마. <laughs> 포인트 정리 못한다. 저기 나 있어.